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오픈 크리틱입니다. 히트맨3 웹진 리뷰와 평점. 오늘 출시를 앞둔 히트맨3의 웹진 리뷰가 일제히 공개됐습니다. 현재 오픈 크리틱 평점은 86점입니다. 그럼 어떤 평가를 받았는지 몇몇 웹진 리뷰를 살펴봅시다. 웹진 3D 뉴스는 히트맨3는 여전히 이전 시리즈 수준의 작품성을 보여준다고 평했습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다른 루트를 모색해보고 정확히 작전을 수행하는 일은 여전히 흥미롭습니다. 특히 다트무어 미션은 진정 놀라운 수준이고요. 이전 시리즈 전체를 히트맨3에서 즐길 수 있다는 것도 굉장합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최종 레벨이 지나치게 평범하고 엔딩이 실망스럽습니다. 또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기묘한 방법이 좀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히트맨의 공식은 여전히 재밌고 통한다는 걸 입증한 게임이라며 10점 만점에 7점을 줬습니다. 리뷰 유튜버 ACG는 히트맨3에 4라는 등급을 줬습니다. 비록 품질이 고르지 못한 면이 있지만 히트맨3는 시리즈 통틀어 최고의 스토리와 몇 가지 엄청난 레벨을 선사했다네요. 게다가 리플레이 가치는 거의 끝이 없다고 합니다. 아스테크니카는 히트맨3는 히트맨 2.5라 불려야 하지만 그게 꼭 나쁜 의미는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3가 아니라 2.5인 이유는 이번 작품에는 특별한 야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좋은 소식은 히트맨3의 레벨들은 여전히 창의적이고 잘 다듬어지고 리플레이 가치가 풍부하다는 겁니다. 나쁜 소식은 히트맨3의 레벨들은 히트맨2의 규모와 깊이 수준에는 미치지 못한다는 겁니다. 게다가 말했듯 어떠한 야심도 없는 작품이기에 이번 작품에서 무언가 진보된 면을 바랬던 사람은 실망하게 될 겁니다. 가장 후진 점을 꼽자면 두 가지입니다. 첫째, 마지막 레벨입니다. 그 레벨은 게임 플레이 측면에서 히트맨이라 쳐주면 안 되는 수준입니다. 둘째, 게임 중간에 짜증나는 서버 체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혀 원하지 않는 순간에 게임 플레이가 잠깐 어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최종적으로 평가하자면 야심은 없지만 괜찮은 히트맨 확장팩이라 할 수 있다네요. 평점은 없습니다. 어택 오브 더 팬보이는 히트맨3를 궁극의 암살 시뮬레이터라고 평했습니다. 암살자 3부작이 마침내 완성된 시점에서 이제 히트맨을 플레이 안 해볼 이유가 없다고 합니다. 이 게임의 정교한 설계를 진정으로 느껴보려면 반드시 레벨을 다시 플레이해보고 도전과제를 달성해보고 새로운 전략을 시험해봐야 합니다. 다 시간이 드는 일이지만 한번 시간을 쏟아보면 게이밍 역사상 가장 몰입감 넘치고 뿌듯한 암살 경험을 하게 될 거라네요. 5점 만점에 5점을 줬습니다.
COG 커넥티드는 궁극적으로 히트맨 3는 또 다른 히트맨 게임이라 평했습니다. 히트맨 이전 작품을 싫어했다면 이번 작품도 별로 다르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이전 작품을 좋아했다면 히트맨 3는 시리즈의 완벽한 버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대체 어디를 바꿔야 여기서 더 깔끔하게 게임을 개선할 수 있을지 모를 정도로 히트맨 3는 시리즈를 잘 완결했습니다. 새로운 변화는 IO의 다음 작품 007 시리즈에서 기대해야 할 겁니다. 100점 만점에 92점을 줬습니다. 컬처드 벌처스는 히트맨 3가 5년 이상 개발됐던 시리즈의 정점이라고 평했습니다. 게임 플레이는 거의 흠결 없이 작동하고 기본 메카닉은 불평할 거리가 없을 정도로 잘 구현되어 있습니다. 새로 추가된 몇 가지 멋진 요소와 그 어느 때보다 상호작용이 뛰어난 레벨까지 더해져 히트맨 3는 지난 10년 나온 최고의 암살 게임이 됐다며 10점 만점에 9점을 줬습니다. 유로게이머는 히트맨 3가 후속작이라기보다는 시즌 컨텐츠 업데이트에 가깝다고 평했습니다. 하지만 스릴 있기는 매 한 가지라며 추천 등급을 줬습니다. PC게이머는 히트맨 3가 IO 인터랙티브의 지금까지 게임 중 가장 창의적이고 가장 놀라운 암살 시뮬레이션이라고 평했습니다. 히트맨은 원래 최고 반열의 시스템 중심 암살 게임이었습니다. 히트맨 3는 시리즈 최고의 레벨들을 제시하며 기존 작품들을 능가했죠. 또 히트맨 3는 이전 작품의 연장이면서도 여전히 몇 가지 놀라운 점들을 소매에 숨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 속 특정 한 레벨은 감히 마스터피스라 부를 수 있는 수준이었고요. 지난 몇 년간 IO 인터랙티브는 잠입을 도전적으로 만드는 작은 디테일을 디자인하는 데 탁월한 실력을 보여왔습니다. 경비병의 위치, 사각 코너, 보안 카메라, 시체를 숨길 수 있는 장소 등등이 모두 거의 완벽히 구성되어 있었죠. 레벨에는 우리가 환경을 이용하고 AI를 기발한 방식으로 이길 수 있도록 하는 수많은 작고 만족스러운 순간들로 가득합니다. 막다른 골목에 몰렸다거나 상황을 도저히 헤쳐나갈 수 없겠다고 느껴지는 순간이 거의 없다는 건 이 게임의 디자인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더 많은 도구와 가젯을 해금하면서 샌드박스도 더 다양해지고 깊어지죠. 몇몇 약한 레벨이 있긴 했지만 히트맨3는 센세이션한 잠입 게임입니다. 베를린, 충칭, 다트무어는 시리즈 최고의 레벨을 대표하고 3부작의 멋진 마무리입니다. 게다가 이전 두 작품을 보유하고 있으면 그 레벨들 모두를 향상된 비주얼과 새로운 가젯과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히트맨3는 PC 최고의 게임 중 하나입니다. 만일 이 리뷰가 3부작 전체를 리뷰하는 거였으면 점수를 더 줬을 겁니다. 하지만 따로 떨어뜨려 놓고 봐도 히트맨3는 참으로 장엄한 비디오 게임이며 에이전트 47에 대한 완벽한 백조의 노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100점 만점에 90점을 줬군요. PC게이밍 레딧입니다. 한때 그토록 많았던 잠입 게임들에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
2010년대 중반만 해도 잠입게임은 쏟아져 나왔습니다. 데이어스 엑스 휴먼 레볼루션과 맨카인드 디바이디드, Dishonored 1과 2, 스플린터 셀 블랙리스트, 시프, 메탈 기어 솔리드 5, 에일리언 아이졸레이션, Styx 등이 나온 바 있죠. 다 굉장한 게임들이었습니다. 글쓴이는 이때 미래에는 잠입 AI 시스템이 여기서 더 진보할 일만 남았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 이후로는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전혀요. 그러면서 대체 잠입 게임에 무슨 일이 벌어진 거냐고 물었습니다. 베스트 댓글러는 탁월한 잠입 게임이 150만 카피가 팔리는 동안 양산형 액션 게임에 소위 잠입 요소를 첨가한 게임은 400만 카피씩 팔리는데 누가 잠입 게임을 만들겠냐고 답했습니다. 그러면서 잠입 게임은 RTS 게임들과 비슷한 문제에 봉착했다고 말했습니다. 게이밍 관객은 엄청나게 증가한 데 반해 그 장르의 게임들은 여전히 소수의 집단을 상대로만 게임을 팔 수 있었다네요. 유저 콘사마는 아이템 파밍에 색깔만 입히면 RPG로 선전하면서 게임을 더 잘 팔 수 있다는 점도 잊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유저 테크보아는 똑같은 결과를 가져오는 몇 가지 단순한 대화 선택지만 제공한 후 RPG 요소라고 말해도 잘 팔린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BP 베가는 희귀 아이템의 파랑, 에픽 아이템의 보라, 전설 아이템의 오렌지색을 칠해놓고 RPG 요소라고 말하는 게 요새 게이밍의 가장 게으른 측면이라고 말했습니다. 독창성은 하나도 없는 완전히 따분한 싸구려 요소라면서요. 아무 랜덤 무기에 +5 파이어 데미지를 추가한 후 거기에 오렌지색을 입히면 전설 무기가 되는 식이라는군요. 한편 유저 풉70은 강요된 잠입 플레이는 지루한 게임 플레이로 이끈다고 말했습니다. 실패하는 즉시 게임 오버가 되는 강요된 잠입 시퀀스를 사람들은 싫어한다고 하네요. 히트맨은 그래도 이 부분을 잘 대처한 게임이라 말했습니다. 스팀입니다. 스페이스 워로드 오르간 트레이딩 시뮬레이터 발표. 누구나 갖고 있고 모두가 원하는 장기. 이 게임에서 우리는 절박한 고객들로 넘쳐나는 기이한 세계 속에서 장기를 매매하는 장기 상인입니다. 근데 모든 시장이 그렇듯 장기 시장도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고 있고 우린 그 속에서 살아남아야 합니다. 우린 수상한 고객들과 내장을 거래하고 뱀파이어 흡혈 장기가 우리 화물 속에 들어있는 다른 물품을 집어삼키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그렇게 은하계에 끝없이 장기를 공급해 수익을 올려야 하죠. 게임은 한국어도 지원하고 올해 언젠가 출시합니다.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Horizon Zero Dawn PC 업데이트는 앞으로 덜 자주 이뤄질 것이다.
개발사 게릴라 게임즈가 앞으로 Horizon Forbidden West 개발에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Horizon Zero Dawn PC 버전의 업데이트는 앞으로 덜 자주 이뤄질 거라네요. 이번 발표는 Horizon Zero Dawn PC 1.10 패치를 공개하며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패치에서는 몇 가지 충돌과 퍼포먼스 문제를 해결했다고 합니다. VG247입니다. 용과 같이 리마스터 컬렉션, 미디움, 기타 등등이 1월 엑스박스 게임 패스에 추가된다. MS가 1월에 Xbox Game Pass에 추가되는 게임을 공개했습니다. 1월 21일에 컨트롤과 데스페라도스 3가 추가되고요. 아우터 와일드의 클라우드 지원도 추가됩니다. 1월 26일에는 액션 닌자 게임 사이버 섀도우가 추가되고요. 1월 28일에는 신작 호러 게임 미디움이 추가됩니다. 또 용과 같이 리마스터 컬렉션도 추가되는군요. 게임 인포머입니다. 팀 닌자가 많은 새 타이틀을 개발 중이다. 인왕3나 닌자 가이덴은 아니다. 팀 닌자가 현재 여러 새 게임을 개발 중입니다. 근데 스튜디오는 그게 인왕3나 새 닌자 가이덴은 아니라고 못 박았습니다. 인왕의 프로듀서 푸미히코 야수다는 우린 새 타이틀을 만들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프로젝트를 완수하고 거기서 새로운 경험과 기술을 쌓고 나면 언젠가 이전 시리즈로 돌아올 가능성도 있다네요. 그렇게 해서 인왕과 인왕2를 뛰어넘는 더 나은 게임을 만드는 거죠. 닌자 가이덴에 관해서는 현재로서는 아무것도 발표할 게 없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야수다는 닌자 가이덴이 없었으면 인왕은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라며 Ninja Gaiden 역시 스튜디오의 정말 중요한 자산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은 발표할 게 없지만 언젠가 어떤 종류라도 닌자 가이덴에 관한 뉴스를 전할 일이 생겼으면 좋겠다고 말했군요. 한편 팀 닌자가 현재 개발 중이라고 하는 몇 가지 대형 게임들은 뭔지 전혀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PC게이머입니다. 너츠 출시 트레일러가 대형 미스터리를 안겼다. 왜 이 다람쥐들은 다이너마이트를 갖고 있는 걸까?
You made it!
너츠는 외딴 숲에서 펼쳐지는 싱글 플레이어 감시 미스터리 게임입니다. 우린 이 게임에서 다람쥐를 녹화하고 결과를 보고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비밀스러운 생명체들이 숨기고 있는 수수께끼를 파헤쳐야 하죠. 다람쥐들이 도토리를 어디에 숨겨둘까요? 얼마나 복잡한 경로로 이동할까요? 그리고 녀석들이 수상쩍게 행동하는 이유는 뭘까요? 게임 플레이는 감시와 추적에 기반해 있고요. 성우의 목소리 연기로 실감나는 스토리를 전해줄 겁니다. 비주얼과 사운드는 숲속의 생명력을 몰입감 넘치게 전해줄 거고요. 근데 트레일러 마지막에 기대치 않았던 장면이 펼쳐집니다. 왜 다람쥐들이 다이너마이트와 성냥을 몰고 있는 걸까요? 게임은 스팀과 itch.io로 2월 4일 출시합니다.
What the? Is that what I think it Is? Why would a squirrel stash dynamite and matches? What the ever-loving hell is going on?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러였습니다.